과거, 과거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음, 과거도 그렇게 좋지가 않고, 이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 머리 이렇게 자꾸 바꿔.
바꾼다?
음.
어.
그러니까 내 가, 내 그릇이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그릇을 채우려고 자꾸 뭘 이렇게 변화를 줘.
어.
음, 그런 사람이야, 이 사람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산만신 천해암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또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블라인드 점사로 한 분의 사주를 듣고 이분이 과연 어떤 분일 것 같은지 기운을 한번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오늘 제가 들고 오신 분의 사주는 여성분의 사주입니다.
네네네. 네. 네네.
여성.
사주를 한번 불러줘 보세요.
네, 바로 불러볼까요, 선생님?
예.
음력으로 변환해서 드리면 될까요?
네.
네, 이분은
음.
칠십이 년생.
일단은 임자생에 칠월하고 스무다섯을 봤을 때 욕심이 하늘을 찌른다.
음. 오.
어. 욕심이 하늘을 찌르고 그 욕심을 채우려고, 내 그 사리 욕심을 채우려고 뭐든지 하는 여자.
음. 아, 내 욕심을 위해서라면?
응. 그릇은 그게 안 되는데 그거를 내 사리 욕심으로 막 이렇게 채우는 사람들 있잖아.
오. 오, 네.
머리 이용해 가면서.
네. 어.
그런 사주야.
오.
그리고 갑진년에는 이 사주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 올 한해?
응.
운기가?
누군데? <laughs> 가르쳐줘봐.
<laughs> 그러면서 이분이 좀 성향이나 성격 특징은 좀 어떤 것 같아요?
<laughs> 응. 음, 그런 거 있잖아. 보기에는, 이 사주로만 봤을 때 보기에는 엄청 나의 관리를 잘하시는 분?
음. 오, 맞아요.
음.
네.
나의 그 허점을 안 보이시는 분. 음.
음.
허점을 안 보이려고 무던히도 노력하시는 사람. 무던히도 노력하는데 천성은 변하지 않는다.
어.
천성은 변하지가 않아요.
네.
왜? 이 내가 감춰진 거에 이게 좀 행동을 하다 보면 그게 나오는 거지. 응.
아.
나의 사리 욕심을 채운다는 게 나오는 거지.
나도 모르게 나오는 것처럼.
응. 근데 사주가 올해 썩 좋진 않아. 응.
음.
높이 올라갔다가 내려앉는 형국이라기 때문에 그렇게 좋진 않아요.
내려앉는 형국이다.
음.
갑진년에.
음. 욕도 많이 먹어야 되고 이 사람이 구설.
네. 어.
음. 어찌 보면 음, 이 사주로 봤을 때 관재도 왔다 갔다 해.
음.
음, 뭐 사업하는 사람인가요?
뭐 사업하는 그런 느낌처럼 보여져요?
음. 그러니까 우두머리로 보이니까.
음, 네네네.
음. 사업하시는 분이에요?
좀 뭐 어떻게 보면 사업 비슷하기도 하죠.
음.
네.
음. 근데 그게 성과가 내 사리 욕심 채우려고 한 성과가 마무리가 안 좋다 그래요.
음. 음.
모르겠어. 누군지 몰라도 마무리가 안 좋대.
아.
가르쳐줘봐 누군지.
그럼 선생님, 이분이 이 살아온 과정 속에서 이런 잘못이나 죄를 좀 많이 지으신 분이 좀 많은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내 사리 욕심 채우려고 남을 이용 많이 했겠죠. 응.
음.
그 이용한 사람이 당했겠지.
음. 이 사람은 그냥 뒤로 빠져있고.
아, 앞에 누군가를 세워두고 내
음. 그러니까 막말로 얘기하면 사기꾼 같아. 응.
아,
그러니까 내가 높이 서기 위해서 내 주위 사람들이 다 안 좋은 거지. 응.
아, 그렇게 해서라도 내가 위에 올라갈 수 있다면 그렇게 하는 분이다.
그렇지. 응. 이 사주가.
어떻게 보면 되게 되게 무서운 거네요.
무서워요. 무서운 사람이야.
그러면 약간 우리 예를 들면 사람들이 보는 이 사람의 모습과 이 사람 내면의 모습은 정말 이 사람 본인만 알고 있겠네요.
응. 응. 그 있잖아. 사람들이 앞에서는 네네네 그래도 속으로는 아씨 뭐 그런 사람.
음.
내가 욕은 못하겠고 <laughs> 어.
아,
그래도 내가 여기까지만 해줄게. 나중에 두고 보자.
아,
그거야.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
아.
음.
이분의 과거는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 같아요, 선생님?
과거, 과거, 과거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음. 과거도 그렇게 좋지가 않고 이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 뭘 이렇게 자꾸 바꿔.
바꾼다?
음.
어,
그러니까 내 가, 내 그릇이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그릇을 채우려고 자꾸 뭘 이렇게 변화를 줘.
어.
응. 그런 사람이야, 이 사람이. 아, 누군지 답답해. 얘기 좀 해줘봐. <laughs> 어.
이분요? 어. 누군지, 누군지 말씀드릴까요, 선생님, 그냥?
말씀을 줘봐요. 성씨라도 가르쳐줘봐.
성씨라도, 성씨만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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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김씨입니다.
김씨?
네.
여자.
네, 딱 그럼 여기까지. 그럼 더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응, 응. 김씨라 하면 이 사람은 속 안에 눈구렁이가 어?
어.
느글느글한 사람이야. 자꾸 가면 바뀐다 그랬지 내가.
네네네.
초년 시절부터 계속 바뀐다고.
네.
응? 그러니까 무슨 허물 벗듯이 자꾸 바뀌어. 뱀 허물 벗듯이. 김씨라 그러면은 이 사람은 더 그래. 나의 모습을 감추기 위해서 자꾸 바뀐단 말이야. 뱀들이
네.
혹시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
어, 몰라요.
음. <laughs> 아니, 얘기했다가 괜히 또 쌍욕 먹을까 봐.
아, 괜찮아요. 그냥 나오는 대로 말씀해 주세요.
응.
점사 보이는 대로.
응. 그러니까 허물 벗으면은 뱀들이 자꾸 바뀌잖아.
어. 네네네.
응. 그렇게 허물 벗듯이 자꾸 뭐를 이렇게 바꾸고 내 모습도 바뀌고 그래.
음.
그렇게 화려한 삶을, 사주로는 화려한 삶을 살 사람이 아니야. 근데 엄청나게 화려하게 살라고 노력을 많이 하면서 주위 사람을 죽여. 그러니까 내 욕심이 하늘을 찌른다 그래 합니다.
아.
응.
그러면 이런 사람은 예를 들면은 뭐 사랑을 하나 연애를 할 때도 내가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을 그 만나는 게 사람들의 가장 일차원적인 마음이잖아요.
응. 응. 응.
그럼 이, 이런 분은 남자를 고를 때도 내가 중요한 내, 내 사랑, 내 마음 이런 거는 뒷전이겠네.
그거는 두 번째지. 이 사람은.
아,
내가 높이 서기 위해서는. 응. 사랑도 돈으로 살 수 있다는 거는 이 사람이야. 내 명예,
어,
음. 내 명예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음.
아,
그리고 사람도 많이 갖고 놀았어.
아 진짜요?
모르겠어. 사람도 많이 갖고 놀고 사람도 많이 이용하고.
어. 음.
옆에 결혼했죠.
네, 결혼했습니다.
음. 옆에 있는 사람도 이 사람이 정말 사랑해갖고 결혼했을까?
아, 그런 생각까지도.
음. 근데 이 사람은 이 갑진년에는 좀 관재도 조심해야 되고, 음.
네.
하여튼간 밑으로 주저앉는다 그래. 음, 음, 음.
주저앉는다. 갑진년에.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이뤘지만은, 어?
네.
사주로 봤을 땐 지금은 다 이뤘어.
어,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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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뤘는데 이제 떨어지는 것밖에 없어. 음, 떨어지는 것밖에.
아. 그럼 그완 해왔던 이분이 잘못을 해왔던 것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이 하나씩 밝혀지는 시기가 온다?
음, 그렇죠. 잘못한 게 많아요, 이 사람이.
아니요, 뭐 그건 모르죠.
음, 근데 좀 안 좋아.
음, 안 좋다.
안 좋아.
아. 그래서 이분이 갑진년에 가장 위기가 찾아오는 달이 있다면 몇 월 달이 좀 가장 안 좋아 보여요?
음, 음, 유월?
유월.
음, 하반기부터 안 좋다.
아, 하반기부터 안 좋다.
음, 이 사람은 하반기부터 안 좋아요.
어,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그리고 너무 내 그릇이 아닌데 너무 욕심부리면 떨어질 수밖에 없어.
음, 그거에 그 맛이 너무 좋아서 아둥바둥 어떻게든 잡고 있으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구나.
음. 근데, 음. 근데 이 사람 사주로는 높이 올라가는 사주가 아니야.
음,
근데 억지로 억지로 높이 올라갔다 그래. 응, 억지로 억지로.
음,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다.
응. 그리고 누구를 옆에 있는 사람을 이용하고 뭘 이용해서 이 사람은 쏙 빠지고 높이 높이 올라갔다 그래. 보통 여시가 아니야.
아, 어.
여시가. 응? 보통 여시가 아니고 아주 사람을 갖다가 그냥 떡 주무르듯이 주무르는 사람이야.
음, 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응. 응.
무섭네요, 진짜.
그치.
한편으로는.
응.
알겠습니다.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무서운 사람이야. 응. 응.
네. 오, 누구인지 궁금하시죠?
예.
누구인지는 영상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아, 그런 게 어딨어. <laughs> 누군데, 진짜.
죄송합니다, 선생님. 어쨌든 영상 통해서 누구인지 말씀해 주시고 이어서 쭉 제가 더 궁금하신 분들 몇 분 더 있어서 그분들까지 한번 쭉 한번 좀 여쭤볼게요.
응? 응. 네. 아니, 일단은 영상을 다 찍었으니까 얘기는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네. 네.
그래야 나도 대처를 하지. <laughs> 어.
대처요? 대처는 영상 나오면 그때 해주세요, 선생님.
아, 진짜 여기서 끝나는 거야?
네, 선생님. 고생했습니다.
<laughs> 아니잖아, 이거.
맞아요, 선생님, 진짜로.
진짜?
네.
아, 정말?
네.
필이? 장난 아니고?
네.
그럼 나 여기서 인사하라고?
네. <laughs>
아, 진짜 마지막에도 안 가르쳐 주는 거야?
네, 안 가르쳐드립니다.
음. 영상 보고 확인하세요. <laughs> 진짜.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